이제 세 시간밖에 안 남았네. 밤에 시계를 보며 그렇게 생각한 적 있나요? 눈은 감겼는데 머리는 멈추질 않고 결국 새벽이 되고 다음날 아침엔 몸도 마음도 무겁죠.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나 잠드는 법을 잃어버린 걸까? 하지만 아닙니다. 당신의 몸은 여전히 잠을 기억하고 있어요. 다만 자야 한다는 생각이 그 길을 막고 있을 뿐입니다. 잠은 노력해서 드는 게 아닙니다. 몸이 이제 안전하다고 느낄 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반응이에요. 오늘은 꼭 자야 돼. 이 한마디가 오히려 뇌를 긴장시키고 몸을 깨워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보세요. 오늘 못 자도 괜찮아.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합니다. 하루 이틀 못 자도 스스로 회복할 만큼요. 피곤하면 결국 더 깊은 잠으로 보상합니다. 오늘 못 자도 괜찮습니다. 당신의 몸은 잠을 잃은 게 아니라 그저 잠시 길을 잃었을 뿐이에요. 오늘은 잠을 자야 한다가 아니라 그냥 편히 쉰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 순간부터 당신의 뇌는 다시 안정되기 시작합니다. 지금까지 튼튼시대였습니다. 당신의 밤이 조금 더 편안해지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